예, 이번 시간에 이번 시간 역시 육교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공부할까 해요. 아 제가 좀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혓바닥도 이렇게 돋고, 아 머리도 부시하니 아, 또 수염도 제가 좀 면도도 해야 되는데 면도도 않고. 아, 이렇게 얼굴 표정만 보더라도 좀 알잖아요. 예. 그 만큼 우리 삶이 그 건강에 많이 좌우가 되는 것 같아요. 건강치 못하면 그만큼 컨디션도 다운되고 매사에 하는 일이 좀 힘들고 짜증 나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제 여동생이 전화가 왔어요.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던 끝에. 자기 딸 여동생의 딸이죠 결혼 결혼한 딸이 집을 내놨는데 언제나 나갈까요? 그 이제 주제거든요. 그걸 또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같이 한번 공부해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 I <laughs> 자 오늘이에요 오늘 오늘 예, 해, 어, 예, 이게 해월에 을축일 이게 수레가 공망이겠죠? 그러니까 여동생이 예, 전화를 저랑 저 통화를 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던 끝에 어, 딸 집이 어, 아파트가 어, 거래가 될까요? 집을 내놨는데 어, 옆집에는 음, 이사도 잘 갔는데 예, 같이 내놨는데. 본인은 안 나가더라. 어, 빨리 내놓고 다른 집으로 가고 싶은데 그게 언제쯤 나갈까요? 어. 이제 이를 이래, 이를 쓸지에는 제가 어, 물론 뭐산대로해서 개통에 여덟 여덟 개의 개 갖고 소손개 여덟 여섯 번을 뽑습니다. 여섯 뽑아서 소손개 소손개 만들어서 내가 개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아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빨리 빨리 이렇게 전화 통화하면서 빨리 개를 어, 낼지에는 아, 시간점이라는 게또 있어요 시간점 아, 시간점을 에, 그 학자들마다 어, 그거를 어, 시간이 에, 그 학계로 돼서 어, 그거를 도해서 어, 또 팔로 나눠 나눠서 또 분도 도해서 팔로 나눠서 상계로 만들고. 그래서 다또합계삼계다 도해서 또 육으로 나눠서 동을 또 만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뭐 산수 실력이 안 돼서 그런지 그렇게 하려면 또 헷갈리더라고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아, 삼계합계날지기는 그냥 팔진법으로, 어. 그리고 어, 동을 만들지기는다 어, 도해서 그냥 육진법으로 어. 이렇게 해서 제가 개를 어, 내버려요 그러면 그거는 어, 전화 통화하면서 어플에다가 유효를 어, 깔아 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끄집어 내서 어, 분을 합계 어, 팔찌법을 해서 예를 들자면 16시다 16시면 이거 7로 그냥 플러스 시켜버리는 거야 7로 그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냥 합계 어, 그리고 뭐 54분이다 어, 54분, 54분이다 분 그럴 적에는 이거를 어, 8진법으로 만들면 1이 돼 버리잖아. 그러면 3개는 1. 어. 이걸 또다 더해. 이제 6진법으로. 6진법으로 더하면 이 16이 6 6 지애고 어. 또 이게 6진은 이게 그러니까 4가 동의 되는 거지, 4가. 어. 이런 식으로 저가 이제 이 개를 낸다는 거죠. 이거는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예. 그 그런 개를 시간점으로 낼지게 학자들마다 다 달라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하겠다. 이렇게 사용해서 신혜에게 고하고 이제 어떤 전화를 상담을 하더라도 그 사람을 그 사람이 왔을 때에는 그 사람이 했을 때에는 새가 본인이 되는 거고 내가 했을 때에는 상대방이 응이 또 되는 거겠죠. 이제 전에 제가 바로 전 시간에 올렸던 거는 내가 개를 냈으니까 상대방이 이제 응이 응이 되는 거죠. 그게 그게 용신이. 이런 경우는 동생이 물어봤기 때문에 동생을 세다 놓고 그러고 목적하는 그 용신은 딸이니까 아, 딸은 아랫 사람 아니에요. 아랫 사람은 손이 용신이라는 얘기. 손이 용신. 그 그러니까 손을 찾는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아, 이게 아, 지풍승이 에, 이가 통해서 지삼경일됐어요 현재 이요 수계를 중심으로 해서 육친 관계를 이제 붙여봤어요. 예. 보는데, 손이 이게 변효에도 있어. 응. 이가 통해서 어 문서가 통해서 어 이게 손이 되는 거야. 응. 그리고 이게, 이게, 이 뭐냐. 진목궁 <laughs> 수계로 해서 찾아보니까 사요에 복신으로돼 있더라. 어. 그러면 이게 딸이게 딸이 이게 이게 복신 복신과 요, 요 요것도 용신 이렇게 이 되는 거야 이어가 어. 이어라는 것은 이제 집을 뜻하게돼요지집택이뭐안해도될수 있고 집도 되는 거야. 근데 집을 물어봤을 때에는 이 집이라는 집이라는 게 요게 이게 용신이, 예, 요, 요것도 용신이고, 여것도 용신인데, 요 변여가, 요 용신이, 힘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요. 이것도. 그, 이 딸이 손이니까, 어? 월에, 어, 월에 이게 이 극을 맞닿는 얘기죠, 극을. 어. 부와 극이 맞아 있는 거야. 어. 그, 그러니까 요게 또 공망이야, 월도 공망이야. 여기 어, 또 공, 월도 공망이고, 부가 다 공망이야. 꼬글뱅이 치구 공망이에요. 그러니까, 이 딸은, 이번 달에는 문서가 공망이고, 이 용신 오가 어 자, 이 딸이 극을 맞으니까 문서원이 없는 거지. 어 문서원이 없는 거야. 이 축도 오늘 휴가 돼버리잖아. 어 제로. 그러니까, 이딸 같은 경우는 이게 귀문이 또 들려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또 어지럽고, 뭔가 짜증이 나고, 돈 관계, 또이 건강 문제, 이런 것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힘든 시간이다. 돈 관계도 그렇고, 힘든 그런 일이 벌어진다. 이게 다예요, 사실상은. 그렇잖아요. 이게 뭐, 요 딸에 대한 것을 보니까 요오여도 백호로 인해서 공망이고 이게 부가 동에서 손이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여가 지표야 태켜기 때문에 문서 어 집을 내놨지만 계약군이 공망으로서 없어지고. 그리고 이 자식이 움직이는 거야 지금 이 손이 네, 그러니까 제가 어, 산대로 어, 이렇게 신에 고하면서이 명쾌한 답을 내줄 수 있게끔 아 이게 저 좋은 게좀 주세요 라고 그 산대로 할 수도 있지만 어플에 깔려 있는 이렇게 어플에 깔려 있는 그상기 합격 그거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그렇게 개를 내더라도 이런 명쾌한 개가 나온단 얘기지. 어. 신기한 거지, 어떻게 보면. 어. 태쿄에 문서가 내놨단 말이야, 집을. 내놨는데, 공망이라 지금 텅 비어 있어. 안 돼. 누가 움직여? 어. 자식이 움직이는 거야, 그. 여동생이 물, 물어봤지만, 이 자식이 지금 변효가 돼서 움직이는데, 이 자식은 여기 공망이고, 문서 공망이고, 어. 월, 월과 일에 휴수가 되고, 극이 됐기 때문에, 힘든 일이야. 뭐돈 관계도 그렇고 몸 수치 놓고도 그렇고 짜증도 나고 정신적으로 정신적인 그런 그런 힘든 그런 그런 심겨운 나를 좀 보내는 아, 그런 해다 이게 다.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어, 좋은 통변을 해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이제 업이 되는 거야. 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그럼 언제나 아, 이사를 가야고 언제나 좀 풀릴 수 있을까요? 라는 것을 내가 미리 묻기 전에 알고 있어야 돼. 물어보 이 사람이 상대방이 동생이 물어보지 않고도 내가 아. 내년 2월 1월 달이나 2월 달 아, 인이랑 1월 달, 묘 2월 달, 그리고 4월 달, 아, 5월 달이때는 이게 영마지살 깔려 있는 요1월달과4월달에는이사원이 어어 들어온다. 이때는 어 계약도 하고 이사도 갈수 있다라고 얘기해 줄수 있는 거야. 어왜 그럴까 그것? 당최 왜 그럴까? 이런 거는 하나의 숙제보다도 어 여러분들이 그저 이 정도까지만 얘기했으면 다 얘기한 거예요. 거기까지한테 찝어줄 줄 알아야 되는 거야. 거기까지. 어, 그리고 제가 또 이게, 아, 저도 항상 이 육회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계속 공부를 하는데, 어, 저도 이렇게 얘기했지만, 어, 나중에 또 다시 이렇게 제가 한번 확인 검토해보면, 아, 요런, 요런 게또 빠트렸구나. 내가 이런 게 몰랐었구나. 또 공부를 또한몇 개월 지나서 하다보면, 아, 또 요런 게 보충이 돼서, 아, 요런 게 있구나. 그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제가 자꾸만 물음표를 주는 거야 물음표를 어, 줬을지에 그것을 내가 어, 어렵다고 생각하면서 포기하면 어, 진도가 안 나갈 것이고 이거를 어떻게든지간에 어, 풀려고 노력을 하려 그러면 그 사람은 일철장이 되는 거야 그게 어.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 저도 지금 어. 이게 한꺼번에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어, 같이 예, 이렇게 공부하는 데 있어서 물음표를 주는데 내가 괜히 뭐잘 알지도 못해서 물음표를 주고 숙제냐 어쩌 이런 얘기를 건방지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어, 그렇게 나쁜 차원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어, 저 사람이 저렇게 얘기했을 에는 어, 내가 찾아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다다 어, 다 얘기한 거예요. 어, 연관지사가랑 다 얘기했잖아. 내년에 이사원이 들어오고 그러고 어 주변에 에뭐 동업사든지 형제든지 이런 사람들은 나한테 도와줄 수도 있다. 어 문서는 지금 문서원이 꽉 막혀 있다. 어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뭐 같이 또 한번 풀어봤습니다. 예. 저 요거 이제 어, 마무리 짓고 또 어쨌든간에 동네 한 바퀴 집에서 너무 이렇게 또콕 어, 박혀 있어도 그것도 힘듭니다. 그래한 바퀴 이렇게 돌고 맑은 공기도 마셔보고 어, 그렇게 해서 컨디션을 빨리 회복이 되는데 코도 맹맹하니 말도 조금 어렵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혓바닥도 돋고 제가 이게 무슨 정신으로 지금 이 자리에 서갖고 어, 이렇게 또유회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쁘게 봐주시고요. 어, 부족한 거 상당히 받습니다. 네. 이런 이런 개도 있다라는 것을 실전 통해서 어, 실전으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어, 조금 전에 했던 것은 어, 전화 어, 받지 못한 분 어, 전화를 해도 안 받아 바쁘니까, 어, 그분에 대해서, 아, 왜, 어, 왜안 받을까? 아, 어, 왜 바, 전화한 내용이 무엇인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실전으로, 그리고 요거는, 어, 이 여동생과, 여동생과 실전으로 전화 통화하면서, 어, 산대로 낸게 아니라, 어, 휴대폰의 어플에 깔려있는 것을 통해서, 어, 탈진법과 육진법으로 통해서 동을 내서, 어, 곧바로 통화하면서, 어, 시간 지체하지 않고, 요걸 보면서 통변을 해줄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저도 어, 생각보다 이제 뭐 이렇게 엔단에는 당황하고 막 그랬던 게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정리가 되는 거지 이제. 아 이래 이랬을지에는아 이런 어, 이런 파트에 이런 이사원이 들어왔나 이럴을에게는 어, 용신을 어떻게 잡고 어, 어떻게 때통변해 주면 되겠구나. 어, 더 나가서 어, 언제 이사과장이 있을 수 있겠구나 어, 이렇게 까지딱 집어줄 수 있을 때는. 다름대로 이게 맞아 떨어지면 시열이 생기는 거죠. 시열이 아 내가 공부를 제대로 하고 가고 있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이 개에서 이호 내가 여기서 중점을 두는 건 뭐냐면 이효의 태초가 두가 공방이면서 어이 어, 손이라는 게이 손이라는 게자 자식이 이 여, 딸이 어, 이게 동했다는 거죠. 내놨다는 거 집을 내놨다는 게 이게 딱 떨어졌기 때문에 아. 이 어플에 깔려 있는 그그 그걸로서 팔진법 육진법을 통해서 동을 돈을 어, 내서 이렇게 하더라도 잘 맞을 것같다는 예감이 팍 들어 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믿는 거예요. 믿고서 어, 신을 믿고서 내가 이렇게 고하고 사용하겠다면 어, 신에서는 그걸 갖고 또 공부를 해서 그렇게 개를 내준다는 얘기죠. 뭐 조금이라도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되면 됩니다. 예, 네, 뭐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그런 공부는 아니고요. 어, 하여튼 열정을 갖고 어, 힘들어도 믿고서 어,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어, 자기도 모르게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올라가 올라갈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유초든지 또 명예하기든지. 또 그밖에 여러 이제 점수락 같은 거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배우는 것들 이게 이제 한 단계 또 올라가다 보면 남들보다 조금 잘 본다는 소리 들으면 대가 대가라는 소리도 듣고 자연적으로 이제 부와 명의는 자연적으로 딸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이게 뭐 돈으로 보고 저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런 학문을 접하다 보니까 자연의 학문 음양오행의 그 자연의 신들, 이런 학문들을 통해서 그 묘미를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한번 보면서 어, 그거를 어, 우리 인간들은 궁금한 걸못 참으니까 거기에 이제 답변을 주고 어, 그거를 해결해 나가고 어, 안 됐을지에는 나쁜 운이 들어서 와 힘든 운이 들어왔을지에는 그개운이란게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어, 개운 때는 모든 걸다 내려놔야 돼. 네, 내려놓고 새롭게 거듭 나야 되는 그런 시련을 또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목숨과 바꾸는 거란 얘기죠. 그 개운도 분명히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말로만 개운한다? 노력 없이 어떻게 개운이 돼? 그러니까 개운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수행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가게 된다 그러면 모든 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운이 변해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는데 진짜 그건 어렵습니다. 예. 진짜 어, 열심히 해지만 개원이 된다 예. 이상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 여기서 이제 접기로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